속공입니다. 돌파에 들어갑니다. 피아니치. 아, 세게 시작하는데요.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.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.
티에리 앙리. 아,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.
이야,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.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.
호나우지뉴.
네, 굿패스입니다.
슛! 이것이 킹 앙리입니다. 아스널의 기회입니다. 조기회. 키퍼가 방어하기 가장 어려운 코스죠. 구석 아래쪽으로 잘 찔러 넣었습니다. 앙리. 아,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. 앙리. 좋은 패스 기회 열립니다. 그대로 슛! 축구 황제의 골입니다. 펠레! 조기회. 키퍼의 선방입니다. 아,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.
아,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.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.
슈팅! 아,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.
아, 엄청난 선방입니다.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.
호나우지뉴. 아, 이게 골대 맞고 들어가는군요. 골키퍼는 손쓸 도리가 없었습니다. 펠레! 엄청난 기술입니다. 멋진 골입니다.
이야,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. 야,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-
때렸어요. 아, 이 슈팅이 아깝게 벗어납니다. 슈팅! 들어갔어요. 로켓 런처 호베르투 카를루스.
아스날의 공격. 키퍼의 선방입니다. 아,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. 좋은 공격 기회. 좋은 기회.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.
아, 뚫어냈죠. 찬스입니다.
그대로 축구 황제의 골입니다. 펠레!